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2018년 11월 한국 대법원은 전범 기업들을 대상으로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위자료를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지만 전범기업 미쓰비시 측은 지금까지 배상은커녕 한마디의 사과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쓰비시가 이렇게 배상을 외면한 채 시간만 끄는 사이 피해자 2명은 사과조차 받지 못하고 생을 마감했습니다. 결국 최근 법원은 배상금 마련을 위해 미쓰비시 국내 자산을 팔아 현금화해도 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대전지법 민사 28 단독 재판에서 일제강점기 조선여자 근로정신대 피해자인 양금덕, 김성주 할머니 등이 미쓰비시 중공업을 상대로 낸 상표권, 특허권 특별 현금화 명령 신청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강제동원과 관련해 배상 책임이 있는 일본 기업을 상대로 국내 자산을 매각해 배상금을 지급하라는 명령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특히 미쓰비시의 상표권을 현금화하라는 명령은 간판을 떼어버린 것이나 다름없는 조치로 보이는데요. 매각이 이루어질 경우 이번 소송에 참여한 강제동원 피해자 2명은 각각 2억 900여만 원 정도를 확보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미쓰비시는 최근 실적 부진과 여러 가지 악재가 겹쳐 실제 자산을 매각 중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금융그룹 미쓰비시 UFJ가 미국 한 지방은행의 유니온뱅크 소비자금융사업부 지분 전체를 팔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각가는 9조 5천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018년 미쓰비시 UFJ는 유니온뱅크를 사들였고 모건 스탠리와 함께 유니온뱅크를 미국 사업의 중추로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대유행 이후 유례없이 낮은 금리로 은행 수익성이 폭락하고 각종 투자 비용까지 증가하자 결국 소비자 금융을 매각하게 된 것입니다. 미쓰비시의 침체와 하락은 금융 부분만이 아닙니다. 지난 9월 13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의 완성차 제조업체 미쓰비시 자동차가 오는 2026년부터 미쓰비시 자체 차량 플랫폼 개발을 포기하고 일본에서 판매하는 모든 차량 모델에 닛산 자동차의 것을 빌려 쓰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자동차에서 플랫폼은 차량의 동력장치인 powertrain의 배치, 중량 배분과 무게중심 등을 포괄하는 핵심 구조물입니다. 따라서 하나의 플랫폼을 개발하려면 신차 개발비의 50%를 차량 플랫폼이 차지할 만큼 막대한 투자금이 필요한 부문입니다. 미쓰비시 측은 차량 플랫폼 개발을 포기하고 닛산 자동차의 플랫폼을 빌려 쓰는 것을 플랫폼 개발 비용을 절약해서 전기차에 집중 투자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지만 사실 속내는 주력 모델들이 팔리지 않아 생산 중단을 하는 등 최근 2년간 계속해서 적자를 내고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본 완성차 기업이 자체 플랫폼 개발을 포기하는 것은 미쓰비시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완성차 업계에서 플랫폼 개발 능력이야말로 해당 자동차 업체의 경쟁력을 가늠하는 요소로 여겨집니다.
자동차가 외부 충격을 얼마나 흡수할 수 있는지, 무게중심이나 배분이 얼마나 안정적인지, 내부 공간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플랫폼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플랫폼 개발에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는 것도 다 이 때문입니다. 전기차는 배터리와 소프트웨어, 반도체 등 핵심 장치들을 외부 조달하기 때문에 사실 자동차 차체 플랫폼이 그 자동차 제조업체의 경쟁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미쓰비시가 차량 플랫폼 개발을 포기한다는 것은 사실상 자기만의 색깔을 가진 핵심 부문을 접은 것이나 다름없는 치명적인 것입니다. 미쓰비시 자동차와 달리 현대자동차는 플랫폼 개발에 막대한 연구개발비를 쓰며 안정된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난 30일 현대차는 GV60 디지털 world premiere 행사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GV60의 디자인 철학을 소개하는 론칭 영상을 전 세계에 중계했습니다. 제네시스 월드와이드 유튜브와 네이버 TV를 통해 전 세계에 중계한 것입니다. 이날 공개한 GV60은 쿠페형 CUV 스타일의 날렵하고 다이나믹하면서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고성능 EV 이미지를 강조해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운전자의 얼굴을 인식하는 페이스 커넥트, 지문 인증 시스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술 등 사람과 차량이 교감할 수 있는 신기술을 대거 적용해 현대차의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전범기업 미쓰비시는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 최대의 민간 기업이었으며 조선인들을 강제징용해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일본이 패망한 후에는 1950년 6.25 전쟁이 일어나자 미국에게 무기를 판매해 또다시 많은 부를 쌓아 올렸습니다. 이렇게 부를 축적하고도 배상을 거부하고 있는 미쓰비시에 대해 이제는 일본의 양심적인 지식인들조차 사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나야 마사히로 교수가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나야 교수는 미쓰비시 중공업의 사죄와 판결 이행을 촉구하는 엽서 보내기 운동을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나야 교수는 미쓰비시 회장에게 직접 이런 편지를 보냈습니다. 1972년 독일, 폴란드 교과서위원회가 출범해 1976년 처음으로 권장 교과서를 공동으로 발표했다. 독일과 폴란드 두 나라의 역사 인식에는 여러 가지 장벽이 있었지만 양국의 정치인들과 역사학자들이 공들여 역사적 사실을 받아들이고 수십 년에 걸친 공동 작업을 실시한 결과 양국의 역사를 서로 존중하는 공통 역사 교과서가 탄생하게 되었다. 자국의 역사를 비판적으로 파악하는 자세가 공통 역사 교과서를 탄생시켰고 이러한 누적된 역사 인식이 이후의 중요한 사상적 기반이 되고 있다. 일본과 한국 사이에도 이러한 교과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만약 앞으로 공동 교과서가 탄생한다면 미쓰비시 중공업은 그 교과서에 어떻게 기재될까? 사죄와 배상을 거부하는 미쓰비시 중공업, 파렴치한 전범 기업. 이렇게 기술되고 싶지는 않을 것이다. 일본의 미쓰비시 중공업과 같은 기업이 존재한다는 것이 나는 일본인으로서 부끄럽다. 잘못을 했으니 사죄를 하라. 인간으로서 부끄럽다.
한국의 대법원 판결에 따라 사죄와 배상을 해야 한다. 나의 진심 어린 소원이다. 일본 내에도 이렇게 양심적인 지식인들이 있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하지만 실망스럽게도 미쓰비시 중공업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구나 최근 미쓰비시 중공업의 고문 자리에 아베 전 총리의 최측근이 내정되기도 했습니다. 이 인물의 면면을 보면 앞으로 피해자에 대한 사과는 고사하고 한국에서 진행 중인 강제징용 관련 소송조차 일본 정부의 개입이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미쓰비시 중공업의 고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마이 다카야 전 정무비서관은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의 최측근으로 특히 강제동원 피해자 문제로 일본이 한국의 수출 규제 등 경제적 보복을 할 때 주도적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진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즉 앞으로도 미쓰비시의 향후 대응에 아베 전 총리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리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베의 최측근이 사기업의 고문으로 대놓고 들어갈 정도이니 미쓰비시 그룹이 왜 망하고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아베의 영향력은 어디까지인가 싶으면서도 미쓰비시 그룹 전체의 몰락을 보면 아베의 활약도 대체 어디까지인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독일의 정치인들은 아우슈비츠를 비롯해 나치의 잘못을 사과하고 피해국인 폴란드 등과 공동 역사 교과서를 만들 정도로 미래지향적인 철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독일 기업들도 변화를 받아들였습니다. 2차 대전 당시 일본 기업들과 비슷한 범죄를 저질렀던 독일 기업들은 전후에 일본과는 너무도 다른 행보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벤츠는 2차 대전 당시 히틀러에게 전용 승용차를 공급하고 특혜를 받아 성장한 전범 기업이었지만 피해자들에게 사과했고, 다른 전범 기업 BMW 역시 자신들이 만든 폭격기 엔진 등이 동족을 학살하는 데 사용된 것을 사과했습니다. 패션 브랜드 휴고보스도 히틀러의 코트와 나치 군복을 만들었던 것을 숨겨오다가 2011년에야 사과했습니다. 이 기업들 모두 전쟁 범죄로 막대한 이익을 얻었지만 지금은 과오를 적극적으로 드러내고 사과와 배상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이런 모습은 최소한의 사과도 없는 미쓰비시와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본 전범기업 강제동원 피해자들은 76년째 제대로 된 사과조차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를 반성하지 않고 자신들만의 기업 이념도 없이 아베의 최측근을 통해 일본 정부의 방침에 휘둘리는 미쓰비시. 금융, 자동차에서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그 몰락은 필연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